어, 국제구국연대 캐나다 대표 이경복입니다.
캐나다 애국동포 김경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이천십팔 년 팔월 칠일 화요일, 아, 여기는 캐나다 토론토입니다. 오늘은 일 부, 이 부로 나누어서 어, 제일 부에서는 유엔과 미국이 취하고 있는 대북 제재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어, 제이 부에서는 예, 북한산 석탄이 러시아산으로 위장되어 한국 국내로 반입된 또는 밀수된 에, 대북 제재 위반 사건과 관련해서 그 사안의 엄중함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예.
어, 유엔이나 미국이 북한을 제재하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clears throat> 그 제재라는 것이 예, 나쁜 행동, 나쁜 정책에 대해서
예. 네. 네.
벌을 주는 이유 또는 에, 동시에 그 행동을 변화시키기 위한 수, 압박 수단으로 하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그 행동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에, 우리가 소위 당근을 줘서 이렇게 유인하는 방법도 있고, 채찍을 들어서 어?
네. 예. 예.
고통을 못 이기게 하게 함으로써 행동을 변화하게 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인데,
네, 네.
에, 지금은 그 둘째 방법, 채찍을 쓰는 방법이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북한에 대해서 한다면 북한이 나쁜 행동을 한다는 얘기인데, 구체적으로는 에, 핵무기, 에, 미사일 개발을 하는 것과 기타 인권, 인권유린, 그리고 기타 위법 활동을 하는 그런 나쁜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어, 북한이 이천삼 년에 에, 엔피티, 그러니까 비확산 조약에 탈퇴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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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그렇게 하고 이천육 년에 일 차 핵실험을 했죠. 에, 그래서 어, 그 유엔이 일 차 어, 유엔 제재를 한 것이 예, 그때고, 에, 그다음에 이제 인권 유린과 관련해서는 이천십삼 년에 유엔 Commission of Inquiry라고 해가지고 어, 조사위원회가 발족돼서 이천십사 년 이월에 어, 북한이 인권 유린 국가로 낙인을 찍혔죠.
예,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런 이유로 어, 제재를 하는 거고, 에, 제재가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경제적 제재죠.
예.
에, 그게 원래 이제 그 국제법상 이 군사적 방법으로 어, 누구를 해치거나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비군사적 방법으로서 어, 그 대정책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 경제적 방법이 가장 현실적이고 어, 효용성이 높은 그런 방법이죠.
그렇죠. 예, 예.
예,
대북 제재는 주로 유엔과 미국이 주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죠.
우선 유엔은 어떤 제재를 가하고 있나요?
예. 그러니까 유엔이 제재하는 이유는 예, 핵미사일 <clears throat> 개발, 그러니까 국제 평화를 파괴하는 활동을 하는 한다는 이유로 어, 제재를 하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육 년에 일 차 핵실험을 해서 그때서부터 이제 제재를 가하기 시작해가지고 작년 구월에 육 차 핵실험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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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 달에 또 어, 화성 십오 호라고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탄 실험을 했죠.
예, 예,
예, 그래서 작년 십이월에 유엔 제재한 것이 열 번째 예, 제재한 건데,
예,
그래서 이제 유엔은 이제 구체적으로 유엔 안보리 Security Council에서 결의에 의해서 하는데, 에, 당연히 그 대상은 유엔 회원국한테 제재를 하도록 촉구하는 결의를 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에, 이제 작년 에, 구월에 있었던 구 차 어, <clears throat> 제재안의 내용을 보면은 에, 기본적으로 수출을 제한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수출품 중에서 특히 에, 저 연료, 그러니까 에, 그래서 월, 어, 원유도 있고 정제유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 원유나 정제유를 북한이 수입할 수 있는 한도를 제한하고, 또 북한이 수출하는 거,
예, 예,
예, 석탄이나 철광석, 수산물 그 이외에 이제 섬유 제품도 어, 수출을 금지하고, 그러니까 북한으로서는 수출이고 우리로서는 수입이죠.
예. 수입이죠.
예, 그러니까 돈줄을 막는 거죠.
예. 예.
그렇게 하고 이제 특히 공해상 선박에 대해서
예.
공해상에서 밀무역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때만 해도, 그러니까 작년 구월만 해도 하더라도 유엔 제재 내용이 그, 그 선박의 등록국의 에, 허가를 동의하에 검색을 하게 했었죠.
예. 예.
그렇게 하고 또 돈줄 중에 중요한 부분은 해외 노무자, 어, 뭐 해외 노무자가 한 십만 명이 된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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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굉장하네.
중, 중국에 한 오만 명, 러시아에 삼만 명, 뭐 기타 지역에 사십이 개 나라에, 예, 그러니까 노동자를 송출해 가지고 노예 노동을 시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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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래서 임금의 칠십, 구십 퍼센트를 정부가 뺏는 그런, 예, 그러니까 그거를 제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에, 아이씨비엠 <clears throat> 화성 십오 호를 발사해서, 어, 그로 말미암아 유엔 제재가 한 그 십 차 유엔 제재하에서는 더 강력하게, 에, 북한이 수입할 수 있는, 에, 원유나, 어, 정제유를 아주, 어, 미니멈으로 제한하고, 또 북한이, 에, 대외적으로 수출할 수 있는 품목도 식료품이나 목재나 전기장치 이런 것까지도 못하게 하고, 해외 노동자는 아주 이 년 이내에 전부 철수시키도록 그 각국에, 에, 요구를 했고, 특히, 특히, 에, 북한이 이 유엔 제재나 미국 제재를 피하기 위해서 가장 잘 사용하는 방법이 해상에서 선박 간, 어, ship to ship transfer, 선박 간 환적을 통해서 이루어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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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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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해상 검색을 강화하는 그런 조치를 취했죠.
아, 네, 네. 그 북한 선박의 해상 검색을 어떻게 강화하기로 했나요?
음. 그래서 이제, 에, 보면은, 에, 북한 배가 있고 북한 배를, 어, 북한을 도와주려는 <laughs> 배가 서로 만나가지고, 예를 들어서, 어, 기름 같은 경우는 그 파이프 연결해가지고 옮겨서 싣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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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그 모든 선박은 그 자동 식별 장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에 있다는 것이 흔적이 남게 되어 있는데
예, 예,
그 북한의 경우는 그거를 안 키고 다닐 수도 있고, 예?
예. 그렇죠.
또 그것을 조작해서 그 위치를 안, 안 나타나게 다른 데로 나타나게끔 하는 또 그렇게 한대요.
예. 변경. 아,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뭐 별 수단을 다 쓰는 거지.
그렇죠. 예.
에, 그런데 이제 그 제재의 가장 중요한 점은 이렇게 불법 활동이나 유엔 결의를 위반한다고 믿을 만한 합리적 근거가 있는 예, 북한 선박에 대해 압류 조사 동결 조치를 의무화했어요. 안 하면 안 되게끔.
예. 예, 예.
그렇게 합리적인 의심이 가는 선박에 대해서는 반드시 압류 조사하고 동결해야 되는데, 에, 종전에는 그 선적국의 동의를 받고 했는데 이제는 동의 필요 없이 무조건 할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예. 예.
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 <clears throat> 북한 석, 북한산 석탄이 남한으로 유입된 건에 대해서 어, 해당되는 조항은 뭐냐면, 에, 첫째는 석탄은 수입 금지 품목이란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수입 금지 품목을 수입했으니까 위반이 되는 거고, 또 해상 검색 의무를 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런 두 가지 문제가 유엔 제재를 위반한 사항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럼 미국의 대북 제재는 유엔 제재보다도 더한 추가적인 것이겠죠?
예.
그러면 미국의 대북 제재에서 특별히 추가된 제재사항은 무엇이죠?
음. 그러니까 미국 제재는 왜 하느냐?
예, 예,
유엔 제재에서 가결된 내용을 미국 법으로 enforce, 실행하기 위해서고, 또 그 대개 유엔에서 제재를 결정할 적에는 미국이 <clears throat> 제안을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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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중국이 그것을 반대해요.
반대, 예,
어, 그래서 서로 협의하에서 compromise 하는 거거든.
예, 음.
그러니까 유엔의 제재를 않는 것을 그 미, 미흡한 부분을 또 미국이 독, 독자적으로 더 추가해서 하는 거고, 네.
추가하죠. 예, 예,
또 유엔은 그 핵미사일 관련된 에, 부분에 대해서만 제재를 하는데 미국은 그거 플러스 인권 유린 문제, 기타 뭐 사이버 공격이라든가 뭐 도박이라든가 우이패 관련 이런 불법 활동에 대한 것도 같이 포괄적으로 해서 어, <clears throat> 하고, 특히 유엔 제재와 미국 제재의 차이점은 미국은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금융 제재를 그렇게 하고 소위 말하는 secondary boycott, 예?
예.
그러니까 아, 북한이 아니더라도 북한의 그런 위법 활동을 도와주는 사람이나 기관이나 기업도 같이 제재를 하는 음, 그런 secondary 에, 보이콧을 하는 점이 다른데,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에, 그래서 미국은 대북 제재를 하는 법이 에, 크게 두 개가 있어요.
예. 제재, 예. 예. 예.
<clears throat> 원래는 대북 제재법이 basically 있었죠. 그것이 이제 이천십육 년 이월 달에 제정됐는데, 기본적으로 아까 얘기하듯이 그 광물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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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이 수입하지 못하게, 또 원유나 정제유를 북한에 수출하지 못하게, 그러니까 선박 해상 검색을 하게끔, 그것이 이제 기본적인 제재였는데, 같은 해 이천십육 년 유월에 북한 제재 및 정책 강화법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예. 예. 수출하게. 예. 예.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그 앞에 있는 법까지 흡수해가지고 좀 범위를 넓히게 만들었죠.
예. 예.
그러니까 North Korea Sanctions and Policy Enhancement Act of twenty sixteen이라고 그래가지고
예.
거기서 특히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핵 미사일뿐만 아니라 북한 인권 문제, 정치범 수용소에 관한 문제도 어, 거기서 어, <clears throat> 터치했고, 특히 이제 북한과 거래하거나 도움을 준 제삼국 기업과 개인도 처벌하는 소위 secondary boycott도 할 수 있는 재량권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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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통령에게 주는 그런 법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법에 의해서 이천십육 년 칠월에 김정은이도 그 제재 대상으로 지정됐어요. <laughs> 근데 한 가지 재미있는 얘기는 <clears throat> 그 전에 유엔에서 제재를 발표할 적에 에, 뭐 핵무기 관련해서는 그 핵무기 관리하는 책임자, 또 뭐 미사일 책임자, 이런 사람들을 제재 명단으로 발표하더라고요, 유엔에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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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내가 그때 이천십삼 년에 이건 내셔널 포스트에 제가 기고를 했어요.
예, 예,
기고했을 적에 그 내용 중에 하나는, 야, 북한은, 북한은 핵실험이나 아이씨비엠 책임자가 지 의사로 하는 게 아니다.
예, 예.
그 사람들이 뭐 여기 미국 오고 싶다고 해서 오고 가고 그런 사람 아니지 않느냐. 그 사람들을 제재해 뭔 소용이 있느냐. 제재할 놈은 딱 한 놈이다.
맞아요.
김정은이다.
예, 예,
김정은은 그냥 두고 왜 송사리만 하느냐. <laughs> 내가 그런 에, 에, 기고문을, 뭐 그것이 주안점은 아닌데 그런 내용으로 기고를 한 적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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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삼 년 후에 이천십육 년 칠월에 미국에서
예.
뭐 말하자면 제 말을 들어 <laughs> 제 말을 들은 거, 제 말을 들어준 건 아니지만은 어쨌거나 어, 내가 그때 컴플레인 삼 년 전에 컴플레인 했던, 컴플레인 했던 사항이 삼 년 후에 실현이 됐어요.
김정은가 들어, 들어줬네요. 예. 그 전에 생각을 하셨으니까. 예, 예, 예,
<clears throat> 에, 그렇게 해서 이제 아, 아, 아까 그 북한 제재 및 정책 강화법이 있는 거고, 에, 또 하나 이천십칠 년에, 이천십칠 년에 다시 그 속칭 이란, 러시아, 북한 제재법이라고, 원래 법 이름은 Countering America's Adversaries, 그러니까 아메리카의 적대국을 countering 하는 Through Sanctions Act라고 그래가지고, 그 왜 이렇게 이름을 붙였냐면, 에, 이란, 러시아, 북한 이 제재법이 각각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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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을 통합해서, 예, 그래서 이제 속칭 우리가 이란, 러시아, 북한 제재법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에, 내용은 광물 수입뿐만 아니라 예, 북한으로부터 에, 원유나 정제유 수출을 완전히 봉쇄하고, 어?
예, 네, 네,
선박 해상 검색도 에, 예를 들어서 검색에 응하지 않은 그 선박은 미국 내 에, 입항이 금지되고, 또 북한 해 노동자도 고용을 금지시키고, 음. 만약에 북한 해 노동자를 고용하는 기업에 대해서는 미국, 미국 기업이 아니더라도 어, 미국 그 기업이 미국 내 자산 활동을 금지시키고, 그러니까 미국 사람, 미국 기업만 제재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북한하고 연결되는 일에 되는 사람까지 전부 제재를 하는 거야.
어떤, 예, 예,
에, 그렇게 하고 이제 에, 북한의 임가공 방식으로 생산된 제품, 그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에, 하청을 줘가지고 북한에서 만들어가지고 레떼르는 중국산으로 해서 가지고든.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에, 그런 대미 수출을 완전히 금지시키고, 에, 그래서 그 어, 아주 굉장히 타이트한 예, 그런 <clears throat> 제재를 했고, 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법적으로 제재하는 게 있고, 에, 대통령 행정명령에 의한 제재가 있어요.
네, 네, 네.
예,
행정명, 행정명령이요?
예, 행정명령.
그, 그게 뭐예요?
예.
그 법 따로 있고, 명령, 저게 명령 따로 있고, 왜 그러죠?
근데 이제 모든 그 에, 법에 의해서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어떤 경우에는 법을 만들려면은 절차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미국 헌법에 대통령한테 그런 권한을 줬어요.
그렇죠. 예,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대통령명으로 입법한 것과 같은 효력을 발생하는 그런 권한을 줬는데, 에, 예를 들어서 그 링컨 대통령의 노예 해방 선언도 그 대통령 행정명령으로 했대요.
예, 예, 예. 행정명령, 예, 예,
예, 예, 근데 그래서 이제 그 북한 제재 관련해서 미국 대통령이 행정명령한 것은 여섯 번이 있었는데, 에, 그때 그때 중요 이제 어, 노동당이나 북한 정부의 주, 주요 간부를 블랙리스트 하는 거, 그 다음에 해외 노동자 송출을 금지하는 거, 또 광물 거래 금지하는 거, 이런 내용에 대해서 어, 대통령이 에, 그런 에, <clears throat> 행정명령을 했는데, 최근에 그 어, 트럼프 대통령이 작년 구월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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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작년 구월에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한 것이 여지까지 있던 것보다를 가장 강화시킨 명령이죠.
예, 아, 예,
그래서 secondary boycott, 그러니까 북한과 거래하거나 도움을 준 제삼국의 개인이나 기업이나 은행에게, 예?
음,
미국하고 거래할래, 북한하고 거래할래 선택하라는, 음. 이를테면 에, 그러, 그렇게 하면서 에, 제재 대상을 역대 최대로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에, 북한에서 이것은 전쟁 선포나 다름없다고 어, 그렇게 이제 아규했는데 사실 그렇거든요.
네.
이 전쟁 행위라는 것이 군사적 방법만이 아니잖아요.
예. 네.
예? 이런 경제적 제재도 넓은 의미에선 예, 군사적 행동의 일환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럼요. 예.
그래서 이제 특히 에, 북한하고 연결된 해운 무역업체, 그 다음에 선박 이런 것을 blacklisting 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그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그, 그 해운회사, 무역회사, 선박이 대체로 중국이나 러시아가 운용을 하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선박은 선적국이 따로 있어요. 그 주인.
예.
그 다음에 그 운영하는 업주는 또 따로.
네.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그래서 북한이 해상을 통해서 밀무역을 하는데 중국과 러시아가 도와주고 있거든.
예. 아, 예.
그래서 중국과 러시아를 겨냥한 에, 제재예요, 말하자면.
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러면서 어, 소위 국제운송주의보라는 것을 예, 올해 이월 달에 에, 발표했는데, 에, 그 선박과 선박 환적하는 활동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적시하면서 어, 이런 데 말려들지 말다, 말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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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데 하다가 쉽게 막 걸리면은 너도 제재를 당한다. 이런 워닝을 한 거죠.
예.
그러고서 특히 또 어, 대북 제재 규정을 재무부에서 구체적인 규정을 강화 수정했는데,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미국으로부터 대북 제재를 받고 있는 그 당사자에게 미국 사람이 상품 거래나 서비스 거래를 하게 되면 미국 사람 너도
예.
똑같이 당한다. 그 똑같이 당하는데 구체적으로 네.
예.
예를 들어서 벌금은 그 거래 건당 두 배 또는 이십팔만 구천 불. 예? 또 경우에 따라서는 예, 그 특별한 법으로 기소해서 최대 백만 불 이십 년 이하의 징역.
아이고.
그러니까 무시무시한 거죠.
와우. 예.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그런 제재를 받잖아요. 그러면 그, 그 사람도 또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제재하는 그 제재 대상자, 김정일이나 뭐 김영철이처럼 똑같이
예.
음,
제재 대상이 된다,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아주 엄격한 제재 형벌이죠.
예, 예. 형벌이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북한하고 절대 그놈들 근처에 가지 말라는 거라.
그렇죠.
어.
예,
그들 근처에 가서 괜히 허튼 짓 했다가는 그놈하고 똑같이 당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비유를 하자면은 에, 도둑놈이나 강도, 그놈이 나쁘지만은 그놈하고 같이 결탁하는 놈, 그놈 근처에서 같이 협력하는 놈, 똑같은 놈이다 이거지.
예, 예, 예. 고, 공범이죠, 공범.
예, 예, 그렇게 취급을 한다는 에, 그런 아주 엄격한 제재.
예, 예. 한마디로. 예,
그러니까 제재가 그냥 우습게 생각할 제재가 아니에요.
예,
예, 그렇게 엄격한 제재죠.
예, 예, 예. 어, 만약 북한산 석탄 밀수 사건에 대해 미 재무부가 조사를 하게 되면은 한국 정부가 정말 난처해질 것 같으네요.
예, 난처하죠. 예.
예, 예. 제재에 앞장서서 다른 나라들에게 동참을 호소해야 할 당사자가 스스로 제재를 위반했으니 아니, 말이 안 되네요.
그러니까 이거 유엔 제재를 할 적에는요, 어, 아까 얘기했듯이 미국이 제게, 제재 요구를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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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미국이 제재를 요구할 경우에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 제일 일차적으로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미국하고 같이 상의하고, 뭐 대한민국뿐이 아니라 뭐 일본이나 다른 유럽 국가들하고 상의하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상의하는 나라가 한국이거든.
예, 예,
그러니까 미국이 제재를 이렇게 요구하더라도 그것이 대한민국이 요구하는 거예요, 사실상.
예, 그렇죠. 예.
대한민국이 발의를 해서 유엔이 제재를 결정한 거라고.
음.
지가 결, 파, 저, 어?
해놓고,
제안을 해놓고 지가
음.
그 제재를 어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말이, 말이 안 되죠.
형벌 받아, 받아야죠. 예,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에 관련된 얘기는 어, 자세하게 제이 부에서 어, 말씀드리기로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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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